안녕하세요. 데일리머니입니다. 굳건한 대한민국의 토종 1등 기업 중 하나로 누구나 알고 있는 현대차, 정체성이 느닷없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다행히 좋은 방향으로 말이죠. 현대차가 최근 CES 2026에서 휴머노이드 로봇 아틀라스를 들고 나와서 우리는 이제 physical AI 기업이다 라고 선언한 순간 돈의 지도가 바뀌고 있다는 느낌입니다. 투자자로서 우리가 한 발 앞서 생각해 볼 건 뭘까요? 무엇보다 보스턴다이내믹스 IPO와 아틀라스 양산이 현실이 된다면 한국 시장에서 누가 진짜 돈을 버는가겠죠. 그래서 오늘은요, 현대차가 글로벌 physical AI 기업으로 변신했을 때의 지배 구조와 value chain을 한 번에 연결했을 때의 수혜 기업들, 또 그 기업들을 품고 있는 ETF들을 총정리해 보았습니다. 현대차그룹은 이번 CES에서 AI robotics, 실험실을 넘어 현실로 라는 주제로 차세대 전동식 아틀라스를 처음 공개했고 그 파장이 꽤 컸습니다. 중국과 테슬라가 장악할 줄 알았던 physical AI 산업에서 현대차의 존재가 본격적으로 공식화된 거죠. 현대차만이 갖고 있는 특장점들이 있습니다. 이미 자동차 기업으로서 보유하고 있는 기술들, 그러니까 전동 powertrain, 배터리, 센서, 제어, 소프트웨어 기술을 휴머노이드 로봇에 그대로 이식이 가능한 거죠. 이 얘기는 곧 전기차와 로봇이 같은 부품, 같은 소프트웨어를 쓰면서 규모의 경제를 같이 낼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이제 핵심으로 들어가 보면요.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상장되고 아틀라스 같은 로봇이 진짜 공장에 투입되어 인력을 대체하기 시작할 경우 현대차 그룹 안 지배구조랑 value chain을 같이 놓고 보면요, 그림이 꽤 선명해집니다. 다만 보스턴다이내믹스 IPO는 아직 구체적인 일정 규모가 확정된 건 아니고요. 현재로서는 시장과 애널리스트들이 가정하고 있는 시나리오라는 점 참고하시고요. 먼저 1차 직수혜 회사들입니다. 로봇을 직접 공장 물류에 들어놓는 주체이면서 보스턴다이내믹스 지분까지 함께 들고 있어서 실적과 지분 가치가 동시에 올라갈 기업들이죠. 현대차, 현대모비스, 현대글로비스 이 세 회사가 그 1번 라인에 서 있는 기업들입니다. 수혜가 더 직접적인 쪽부터 정리해보면요. 상대적으로 가장 직접적인 이중 수혜를 기대할 수 있는 기업이 현대글로비스입니다. 요즘 증권사 리포트에서 로봇 최대 수혜주로 자주 등장하는 회사죠. 이유는 두 가지인데요. 로봇이 처음 상용화되는 공간이 바로 물류센터라 로봇이 물건을 나르고 글로비스가 그 물류센터 데이터 해운을 맡는 구조가 되는 거고요. 또 보스턴다이내믹스 지분을 약 11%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틀라스가 많이 팔릴수록 지분 가치와 물류 매출 둘 다 기대할 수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더 그렇습니다. 다음으로 부품과 지분을 동시에 쥔 기업이 현대모비스입니다. 센서, 제어기, 자율주행 두뇌를 만드는 회사라 휴머노이드 공장에서 움직이려면 모비스 기술이 그대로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동시에 HMG 글로벌을 통해서 보스턴다이내믹스 지분을 간접적으로 보유하고 있고요. 그래서 로봇 사업이 커질수록 부품 매출과 숨은 지분 가치가 같이 커질 것으로 역시 기대되는 회사입니다.
그 다음은 로봇을 실제로 써보는 플랫폼 기업인 현대자동차입니다. 아틀라스를 미국 공장을 시작으로 생산 라인에 가장 먼저 투입하는 회사라 직접적으로는 로봇이 늘어날수록 인건비, 야근 수당 대신에 감가 유지비로 바뀌면서 장기적으로는 현대차 영업이익률이 올라갈 여지가 생깁니다. JP모건도 최근 리포트에서 이런 로봇 보스턴다이내믹스 성장 잠재력을 현대차 기아 가치에 본격적으로 반영해야 한다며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기업 가치를 최대 121조 원까지 열어둔 시나리오를 제시하기도 했죠. 그러니까 현대차의 경우 자동차 기업이면서 로봇 기업 이라는 새 프레임이 붙으면서 본업 실적과 valuation이 함께 재평가될 수 있다는 점이 포인트입니다. 자, 이제 2차 수혜 기업들을 볼까요? 직접 로봇을 만들거나 지분을 갖고 있지는 않지만 공장이 로봇, 소프트웨어 중심으로 바뀔수록 자연스럽게 일감과 매출이 따라오는 회사들이죠. 소프트웨어 데이터 쪽 2차 수혜 기업은 현대오토에버입니다. 로봇, 센서, 설비를 한 화면에서 통합 관리하고 공정 데이터를 모아서 최적화하는 공장 OS 모니터링 시스템을 공급하는 회사죠. 아틀라스와 각종 로봇이 여러 공장에 깔릴수록 이렇게 복잡해지는 설비를 소프트웨어로 묶어줄 필요가 커지게 되거든요. 자연스럽게 오토에버는 로봇이 많이 깔릴수록 공장, 소프트웨어 매출이 따라가는 회사로 평가가 됩니다. 지배구조 측면에서도 정의선 회장이 지분을 들고 있는 IT, 플랫폼 축이라는 점 때문에 향후 그룹 구조 개편 때 역할이 더 커질 거라는 관측도 나옵니다. 마지막으로 수혜 강도는 덜하지만 기아 역시 수혜 기업으로 볼 수 있습니다. 기아는 보스턴다이내믹스 지분을 직접 들고 있지는 않지만요. HMG 글로벌 지분 30%대 수준을 통해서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과반 지분에 간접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또 PBV 물류 전용 차량을 통해서 휴머노이드 물류 로봇이 실제로 쓰이는 현장에 차량과 서비스를 공급하는 역할을 맡게 되기 때문에 로봇이 물류 배송 영역으로 확대될수록 완성차 수요와 간접 지분 가치 측면에서 완만한 이선 수혜를 공유하는 포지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만 기아는 로봇을 팔아서 돈을 버는 회사라기보다는요, 로봇을 사서 써야 하는 완성차 쪽에 가깝죠. 초기 설비 투자는 기아가 부담하고 로봇 플랫폼 value는 현대차, 모비스, 글로비스 이런 쪽에 더 많이 실리게 될 가능성은 투자를 고려할 때 염두에 두셔야겠습니다. 이제 여기까지가 현대차 그룹 안에서 정리해본 1차, 2차 로봇 수혜 축입니다. 이제부터는요, 그룹 밖으로 나가서 휴머노이드 로봇이 전 세계적으로 늘어날수록 구조적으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국내 로봇 부품주와 이 기업들을 한 번에 담을 수 있는 ETF들을 차례대로 살펴보면요. 국내 순수 로봇 대표주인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이족보행 휴머노이드와 협동 로봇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틀라스와는 별개지만 휴머노이드라는 시장 자체가 커질수록 국내 휴머노이드 플랫폼 수요도 같이 커진다는 점에서 크게 각광받고 있는 기업이죠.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이족보행, 제어, 전신 제어 중심이라면요.
로보티즈는 팔, 다리, 손가락에 들어가는 액추에이터 전문 기업입니다. 이른바 로봇 핸드 특화 소부장 기업으로 분류할 수 있겠는데요. 국내외 로봇 ETF에서 상위 편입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휴머노이드 몸통 플랫폼이라면 로보티즈는 휴머노이드 관절 손, 에스피지는 휴머노이드 근육 힘줄, 모터 감속기 전문 국산화 업체입니다. 한 대에 수십 개 들어가는 모터, 감속기 특성 때문에 앞으로 로봇이 깔리는 숫자가 늘어날수록 판매량이 기하급수적으로 레버리지 될 수 있는 구조입니다. 이번에는 이렇게 정리한 수혜 기업들을 한 번에 담을 수 있는 ETF들을 정리해 볼까요? 반도체도 챙겨야 하고 physical AI도 모아야 하고 미국 ETF까지 신경 쓸 게 많다면 국내는 그냥 코스피 200 같은 지수형 ETF로 가는 것도 한 방법이고요. 그래도 현대차 로봇 수혜 쪽을 조금 더 골라 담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수혜 기업 비중이 큰 ETF 2개, 쏠 자동차 탑3 플러스와 타이거 현대차그룹 플러스를 정리해보면요. 쏠 자동차 탑3 플러스는 지난 2023년에 신한자산운용에서 상장했고요. 타이거 현대차그룹 플러스는 미래에셋 자산운용이 지난 2011년 상장한 ETF로 역사가 긴 만큼 순자산 규모도 쏠에 비해서 2배가량 커서요. 5천억 원에 가까운 규모입니다. 연간 배당률은 둘 다 연 1.5%로 배당 위주보다는 주가 성장이 주인 ETF들입니다. 매매중개 수수료를 포함한 실부담 비용은 타이거가 0.2530%로 역시 쏠에 비해서 절반이 채 안 되는 수준으로 저렴합니다. 구성 종목을 보면요. 타이거 현대차그룹 플러스는 기아를 제외하곤 현대차 그룹주들로 이루어져 있고요. 반면에 쏠 자동차 탑3 플러스는 기아를 가장 많이 담고 있고 현대모비스, 현대차, 현대오토에버 외에는 삼성과 LG 자동차 관련주들을 담고 있다는 차이가 있는데요. 이런 구성 종목의 차이가 수익률 차이로 이어지는지 볼까요? 지난 1년 수익률을 비교해보면요. 쏠 자동차 탑3 플러스는 약 104.72%, 타이거 현대차 그룹 플러스는 약 119.44%의 성과로 둘 다 1년 동안 2배 넘게 오르는 기대 이상의 성과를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타이거 ETF의 성과가 돋보이는데요. 현대제철, 현대글로비스, 현대건설 등 그룹 내부의 수혜주를 상위 종목으로 담은 덕분에 로봇 스마트 팩토리 기대를 타고 주가 상승폭이 커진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최근 1년간 워낙 가파르게 오른 구간이라 앞으로는 단기 조정과 변동성이 커질 수 있다는 점은 꼭 염두에 두셔야겠습니다. 이번에는 value chain 관점에서 수혜주들을 모아놓은 국내 로봇 휴머노이드 ETF 3개를 정리해보았는데요. 코덱스 로봇 액티브, 라이즈 AI 로봇, 타이거 코리아 휴머노이드 로봇 산업, 이렇게 3개입니다. 코덱스 로봇 액티브는 삼성 자산운용이 지난 2022년 11월에 상장한 ETF인데요. 순자산 규모가 1조 원을 훨씬 넘는 초대형 규모로 새 ETF 중에 가장 큽니다. 또 하나 타이거 코리아 휴머노이드 로봇 산업의 경우는 상장된 지 한 달 정도밖에 안 되었는데 순자산 규모가 7천억 원대로 자금 유입이 굉장히 강한 ETF입니다.
매매중개 수수료를 포함한 실비용은 타이거의 경우는 아직 자료가 없지만요. 코덱스와 비슷할 것으로 보이고 셋 중에서는 라이즈 AI 로봇이 조금 저렴한 0.51% 수준입니다. 코덱스 로봇 액티브는 33개 기업이 구성 종목으로 있는데요. 상위 10개 종목의 비중이 61%, 대형주의 비중은 72%라서요. 로봇에 주력하되 삼성전자, 하이닉스 같은 대형주가 바닥을 깔아주는 안정형 로봇 ETF라면요. 라이즈 AI 로봇은 구성 종목이 37개, 상위 10개 종목의 비중이 51%이고요. 대형주 비중은 37%에 불과합니다. 중형 로봇 AI 성장주를 고르게 담고 있는 균형형 성장 ETF에 가깝고요. 타이거 코리아 휴머노이드 로봇 산업의 경우는 구성 종목이 16개에 불과합니다. 또 상위 10개 종목의 비중이 86%로 소수 로봇 수혜주에 화력을 집중하는 고순도 테마 ETF입니다. 코덱스 로봇 액티브는 레인보우로보틱스, 로보티즈, 두산 로보틱스, SPG의 삼성전자, SK 하이닉스 같은 대형 IT까지 섞어 담은 로봇과 테크주의 혼합 구성이라면요. 라이즈 AI 로봇은 에스피지, 뉴로메카, 레인보우로보틱스, 두산 로보틱스 비중이 높아서 국내 로봇, 부품, AI 중용주 쪽 비중이 크고요. 타이거 코리아 휴머노이드 로봇 산업은 레인보우로보틱스, 로보티즈, 에스피지, 뉴로메카, 두산 로보틱스를 중심으로 로봇, 물류, 소프트웨어 수혜 기업만 모아놓은 휴머노이드 테마 ETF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엔 마지막으로 오늘 정리한 수혜 기업들을 포함하고 있는 글로벌 ETF 두 개입니다. 코액트 글로벌 AI 로봇 액티브는 삼성 액티브 자산운용이 지난 2023년에 상장한 ETF고요. 순자산 규모는 약 1,870억 원 수준으로 플러스 글로벌 휴머노이드 로봇 액티브에 비해서 약 2배 크기입니다. 액티브 ETF지만 실부담 비용이 상당합니다. 특히 코액트의 경우는 연 2%가 조금 안 되는 수준이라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플러스의 경우는 상대적으로 저렴한 0.8407%이긴 하지만요. 요즘 추세가 성과도 좋으면서 보수 비용이 합리적인 액티브 ETF인 걸 감안한다면 사실 결코 저렴한 수준은 아닙니다. 코액트 글로벌 AI 로봇 액티브는 엔비디아, 알파벳, 삼성전자 같은 AI 반도체, 빅테크 비중이 크고요. 여기에 테슬라, 레인보우로보틱스 정도를 곁들인 구조라 오히려 AI 클라우드가 중심이고 로봇은 사이드인 느낌이 난다면요. 플러스 글로벌 휴머노이드 로봇 액티브는 테슬라 외에는 국내 로봇 핵심 기업들이 상위 비중에 있습니다. 코액트 글로벌 AI 로봇 액티브는 최근 1년 기준으로 약 54.06%, 플러스 글로벌 휴머노이드 로봇 액티브는 상장 후 1년이 아직 안 됐는데요. 약 110.41%의 높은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구성 종목의 차이로 인한 수익률 격차로 보이는데요. 코액트의 경우는 AI 반도체, 빅테크 비중이 크다 보니까 AI 장세를 따라 완만하게 우상향하고 있는 반면에요. 플러스는 테슬라, 레인보우로보틱스, 로보티즈, 에스피지 같은 휴머노이드 순수 수혜주의 비중을 강하게 실어서 짧은 기간에도 훨씬 가파른 수익 성과를 달성했습니다. 그러면 오늘 정리한 ETF들은 어느 계좌에 담는 게 좋을까 궁금하시죠? 사실 영상 올릴 때마다 가장 많이 달리는 댓글이 이 질문이라 이번에는 세금 관점에서 쓸 수 있는 기준을 하나 잡아드리겠습니다. 국내 기업으로만 이루어져 있으면서 배당보다는 주가 성장 위주 ETF, 그러니까 오늘 소개한 대부분의 ETF들이 그런 케이스인데요. 솔 자동차 탑3, 타이거 현대차그룹 같은 ETF들은 매매 차익은 비과세이고 배당은 크지 않아서 일반 계좌에서 굴리는 것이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연금계좌와 ISA 계좌는 납입 한도가 있으니까 그 한도는 보다 세금을 많이 내야 하는 ETF들을 활용하는 데 쓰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바로 코액트 글로벌 AI 로봇, 플러스 글로벌 휴머노이드 같은 해외 ETF는 매매소득과 배당소득 모두 15.4%의 세금, 또 금융소득 종합과세와 건보료에 영향을 미치니까요. 가능한 한 연금저축, IRP, ISA 같은 절세 계좌를 활용해서 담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의 현대차를 바라보는 프레임을 바꿔서 글로벌 physical AI 기업으로 거듭날 경우에 수혜 기업들을 정리해봤습니다. 현대차, 기아, 모비스 같은 그룹 핵심주로 주주가치, 로봇 스토리를 함께 가져갈지, 로봇 휴머노이드 배터리 같은 value chain ETF로 섹터 전체를 분산해서 담을지, 또 레인보우로보틱스, 에스피지 같은 개별 수혜주를 공부해서 일부만 곁들일지, 이 세 가지를 각자의 성향에 맞게 조합해서 포트폴리오를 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궁금하던 차에 도움되는 정보였다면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지금 바로 꼭 눌러주시고요. 주식과 ETF는 누구도 정확히 방향을 맞출 수는 없겠죠. 다만 현재를 통해 미래의 돈 흐름을 보다 정확히 짚어내기 위해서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데일리머니였습니다.